리틀도서관, 매주 한 권, 휴먼터치. 저는 일상에서 책과 다정하게 지냅니다. 사람과 세상과 더 다정하게 지내고 싶어서 책맛보기를 합니다. 박경리 대하소설 토지 책맛보기 열세 번째입니다. 평산과 칠성이 최치수살해 혐의로 나란히 관아로 끌려가자 평산의 아내 함안댁은 살구나무에 목을 매달아 죽고 칠성의 아내 임이네는 야간도주를 합니다. 같은 사안에 대해 함안댁과 임이네는 다르게 대처합니다. 이렇듯 사람들은 자신의 성정, 재능, 운명, 욕망 등에 이끌려 저마다의 생명력을 발휘하며 살아갑니다. 이번 책맛보기에서는 생명력이 강인한 여자를 연민하는 남자라는 제목으로 임이네의 생명력에 주목해볼까 합니다. 임이네의 생명력은 용이의 우울증을 치유하고 남성 기능을 회복시킬 정도로 막강했습니다. 용이는 월선이가 읍내에서 사라지고 난 후 오랫동안 병을 앓아왔던 터였는데 말입니다. 임이네가 용이 아이를 임신하자 강청댁은 통곡하고 월선이는 눈물짓습니다. 임이네가 용이 아이를 임신하게 된 것은 예측 불가능한 우리네 삶을 실감하게 해줍니다. 용이의 욕정 때문에 어느 날 갑자기 일어난 돌발적 우연한 사건일 것 같다가도 용이의 연민과 임이네의 교태가 끊임없이 상호작용을 이어온 결과 드디어 이루어진 필연적 승리일 것도 같습니다. 임이네가 용이 자식을 낳는다는 사실은 그 자체로 임이네의 놀랍고도 왕성한 생명력을 입증하는 셈이 됩니다. 용이에게 추파를 던지는 임이네를 용이 아내 강청댁은 늘 경계해왔습니다. 하지만 야간도주했다가 삼 년 만에 마을에 되돌아온 임이네는 꾀죄죄한 거짓골이었기에 설마하고 방심했던 것입니다.
들판에는 봄이 활짝 펼쳐졌다. 이곳저곳에서 봄갈이가 시작되었다. 그런데 강청댁이 약을 쓰고 치달린다. 강청댁은 임이네 집 마당으로 돌진해 들어갔다. 강청댁이 임이네 뺨을 갈긴다. 임이네는 헛웃음을 웃는다. 드디어 한 덩어리가 된 두 안악은 서로 잡아뜯고 물어뜯는다. 구경을 하던 막달래는 강청댁이 밀리는 것을 보자 마을을 향해 외치면서 안악들을 불러대었다. 강청댁은 두 다리를 뻗고 앉아서 아이고 아이고 하며 통곡을 하고 대신 안악들이 한꺼번에 덤벼들어 임이네를 사정없이 족친다.
임이네 딸 이미가 논에서 일하던 용이에게 구원 요청을 합니다. 다급하게 달려온 용이는 울부짖으며 임이네를 안아 일으킵니다. 방 안으로 임이네를 안아들여 뉘어놓고 나온 용이는 무서운 기세로 말합니다. 유학자도 아닌 상사람 용이가 칠거지악을 들먹이며 강청댁을 겁박합니다. 또 폭행에 가담한 안악들에게는 아이가 유산될 시 그 대가를 치르게 될 것이라며 으름장을 놓습니다. 자기 욕정이 바란 망신을 가소롭게 합리화시키자니 그랬을까요? 용이는 입술이 떨리고 목소리도 떨립니다.
저 여자는 애를 뺐다. 자손 없는 집 자손을 놓아줄 기다.
만일에 아이를 못 놓게 되면 조상네 매를 파도 말 못할 기다.
강청댁이 기절을 하고 나자빠진다. 안악들은 공포를 느끼고 빠져 달아난다. 죽도록 맞고서도 아이가 안 떨어졌다. 임이네의 배가 눈에 띄게 불러감에 따라 안악들의 입은 잠잠해졌다.
최치수의 삼 년상이 지나고 나서 야간 도주했던 임이네가 마을에 들어섰을 때 맨 먼저 맞아주었던 사람이 용이입니다. 해질 무렵 용이가 나무 한 짐을 지게에 받쳐두고 둑길에서 쉬고 있는데 더러운 몰골을 한 임이네가 아이 셋을 데리고 나타났으니 그 모습이 참으로 측연해 보였을 것입니다.
거지나 다름없이 변모한 임이네였다. 소담스럽게 껌던 임이네의 머리는 붉게 바래어지고 바스라져서 앙상하게 솟아오른 광대뼈 위에 흩어져 있었다. 눈은 내리깐 채였고 꼬챙이같이 여인 손이 머리 위에 보퉁이를 받쳐잡고 있었다.
이후 용이는 보리타작을 끝내고는 겉보리 한 마를, 감자를 캔 날은 감자 한 자루를 갖다 줍니다. 임이네는 용이의 그 마음이 고마워서 터져나오는 대로 흐느낍니다. 남자를 앞에 두고도 자기 감정에 솔직한 임이네가 사랑스럽습니다. 조신한 함안댁이나 무뚝뚝한 강청댁은 따라할 수 없는 임이네만의 재주이고 생명력입니다. 강인함과 연약함이 중첩된 임이네의 묘한 흐느낌에 용이 마음은 홀리게 됩니다. 그렇지만 강청댁은 용이가 싱숭생숭해져가고 있을 줄은 까맣게 몰랐습니다.
오늘 감자를 팠는데 아들 삶아 먹이소.
목소리에는 아무것도 요구하는 뜻이 없었다. 임이네한테 무슨 딴 마음이 있어 찾아온 용이도 아니었다. 별안간 임이네는 울음을 터뜨린다. 울음을 터뜨린 임이네 자신이 용이보다 더욱 당황한다. 일 년 넘게 눈물방울이라고는 흘려본 적도 없었고 고맙다거나 슬프다거나 그런 감정을 느끼지도 않았는데 어째서 울음이 터져나왔는지 그 자신도 모를 일이었다. 성정이 여자 울음에 약한 용이 어찌할 바를 모른다. 오장을 후벼 파는 것 같은 여자의 흐느낌 소리, 측은한 마음은 이상한 감동을 불러일으켰다.
강청댁이 경기를 게을리하는 사이 임이네는 용이 아이를 임신하고 맙니다. 임이네의 생명력 앞에서는 그 누구도 당해낼 재간이 없었을 것입니다. 임이네에게 임신은 남자 그늘에 의지해 생계를 해결할 수 있는 안락한 생존법일 수 있습니다. 임신한 몸이 되자 쾌재를 불렀을 법합니다. 이제 굶어 죽을 걱정에서 노연하게 되었으니 말입니다. 더 이상 혼자서 가난과 절박하게 싸우지 않아도 되는 길을 임신이 열어준 것입니다.
임이네는 아이들과의 한 끼를 위해 보리밭에서 치마를 걷은 일이 있었고 강가 바위 뒤에서 백정에게 몸을 맡긴 일이 있었고 빈집에서도 몸을 팔았다. 몸을 맡겼던 사내는 백정 말고도 소금장수, 머슴놈, 터도는 나그네, 얼굴조차 기억할 수 없는 사내들이 있었다. 여자의 궁한 그네들이지만 아이 셋이 딸린 임이네를 길게 데리고 살려 하지는 않았다.
이제 임이네는 홀로 세 아이를 책임지지 않아도 됩니다. 용이 아이를 임신한 것은 궁핍 끝 생계보장 시작이라는 신호입니다. 임이네는 임신한 자신이 자랑스러웠을 것입니다.
그녀의 생명력은 그 승리감을 억누르지 않습니다. 그 엄청난 기쁨을 안 그런 척 감추지도 않습니다. 꾸밈없는 생명력은 누군가를 베일 듯한 칼이 될 준비를 합니다.
임이네는 본시 죄의식이 엷은 여자다. 고마운 척, 눈물겨운 척할 수 있는 교활한 지혜가 없는 것은 아니었다. 그러나 넘쳐흐르는 생명력, 조금만 땅에 걸고 짓밟지만 않으면 무섭게 자라나는 자풀 같은 생명력은 교활한 지혜를 위해 여유를 주지 않았다 할 수 있을는지도 모른다. 임이네는 살이 토실토실 오르고 얼굴에 윤이 나고 옷차림이 깨끗하고 차츰 기를 펴기 시작했다. 그것이 마을 사람들을 불쾌하게 했다. 더욱이 안악들의 자존심을 비틀어 놓고 말았다. 동정을 보이던 사람조차 임이네에게 적의를 나타내었다. 그는 살인자의 계집이요. 끼니를 위해 백정한테 치마를 걷은 계집이요. 땅떼기 한 뼘 없는 거지가 아닌가. 그런데 다른 안악들과 마찬가지로 아니 그 이상으로 말갛게 옷을 입고 얼굴에 윤이 흐르니 용납할 수 없는 일이다. 먹고 입는 것이 자기네들과 같아졌다는 시샘 때문에 그렇기도 하려니와 그 무성한 생명력에 압도당하는 것 같은 느낌에서 더욱 그랬는지도 모르리리다. 더욱이 안악들은 옛날로 돌아간 그 미모에 약이 올랐을 것이다. 이제 임이네한테서는 찌든 군기를 찾아볼 수 없었다. 놀랄만한 회복이었다.
임이네의 왕성한 생명력이 강청댁을 죽음으로 몰았을까요? 임이네의 배가 불러올수록 강청댁은 생지옥을 살았을 것입니다. 결국 강청댁은 당시 번졌던 무서운 전염병 콜레라에 걸려 마을 내 최초 사망자가 됩니다. 강청댁은 구토와 설사가 심해지면서 원한에 사무쳐 울부짖습니다. 광란을 부릴 기력이 사그라진 마지막 순간에도 악담을 내까리며 버둥거렸습니다. 용이는 그런 강청댁이 무서워서 곁에 다가갈 수가 없었습니다. 전염병으로 죽은 줄 알면서도 윤보와 영팔이가 와서 염을 해주었습니다. 관은 용이가 짊어졌고 하관할 때는 몹시 울었습니다. 강청댁은 임이네가 낳을 용이 아이를 보고 싶지 않았던 걸까요? 임이네가 출산하기 직전 강청댁은 이 세상을 등지고 맙니다. 강청댁이 죽어 묻히자마자 새 생명은 탄생할 기미를 보입니다. 강청댁을 묻고 돌아와 얼마 지나지 않았는데 이미가 달려와 산고가 시작된 어미 소식을 전해줍니다. 용이는 출산 진통을 겪고 있는 임이네한테로 갑니다. 용이는 출산 전 되풀이되는 통증에 힘들어하는 임이네를 고스란히 지켜봅니다. 임이네는 산고를 치르면서도 용이가 함께해주니 최상의 출산 분위기에 고무되었을 법합니다. 용이 또한 자기 자식을 낳느라 고통과 씨름하는 임이네를 바라보며 감정이 고양되었을 것입니다.
임이네는 짐승같이 비명을 지르고 이빨을 드러내어 바드득 소리를 내던 조금 전에 처참했던 얼굴은 고통 뒤에 평화스런 휴식으로 돌아와 있었다. 슬기롭고 신비하기조차 했다. 땀에 흠씬 젖어서 아름다웠다.
용이는 임이네가 시키는 대로 고분고분 탯줄을 자르고 아이를 깨끗이 닦아서 임이네 옆에 나란히 눕혀줍니다. 임이네의 끈질긴 번식력 덕분에 용이는 대를 이을 자손을 용케 얻었습니다. 임이네는 번식력으로서 자기 생명력의 진가를 유감없이 증명해 보입니다. 그것도 딸이 아니라 아들을 낳음으로써 말입니다. 아마 선호사상이 이 땅에 뿌리 박혀 있던 시기였으니 최절정의 승리감을 만끽할 수 있었을 것입니다.
천지가 멎어버린 것 같은 시간도 멎어버린 것 같은 정적이. 그러고 나서 아이의 울음소리가 파도처럼 방 안에 퍼지고 울렸다. 두 주먹을 모은 채 꼿꼿하게 선 고추에서 오줌이 치솟았다. 임이네 얼굴에 승리의 미소가 떠올랐다. 일찍이 용이는 그와 같이 아름다운 미소를 임이네한테서 본 일이 없다. 임이네는 환하게 웃었다. 충만된 기쁨을 서서히 감당해가면서 임이네는 여왕벌같이 위험에 차 있었고 자신에 넘쳐있다. 용이는 손바닥으로 여자 얼굴 위에 땀을 닦아준다. 물결치듯이 용이 전신은 떨고 있었다.
함안댁은 목매달아 죽었고 강청댁은 전염병에 걸려 죽었는데 그 와중에 임이네는 귀하디 귀한 아들을 낳습니다. 임이네는 강인한 번식력으로 자기 존재를 만천하에 과시합니다. 만일 인류가 염치를 아는 함안댁과 같은 이들이 대부분이었다면 절멸했을지도 모릅니다. 임이네의 억센 생명력은 인류 보존에 기여한 공로만으로도 아름다울 수 있습니다. 그렇지만 임이네의 지나친 생명력이 끼치는 해악도 간과할 수는 없습니다. 막달래의 호박과 콩을 훔친 장본인이 임이네 자신임에도 불구하고 어린 거북이가 그 누명을 써는 자리에서 능청스레 미소만 흘리는 어른답지 않은 어른이 임이네였습니다. 임이네의 무도한 생명력을 들여다볼수록 사람 도리를 다하고자 한 함안댁이 어쩔 수 없이 비교되어집니다. 노름하는 남편에 대해서 판이하게 다른 입장을 보이는 두 사람에게서 생명력의 차이를 확실하게 실감할 수 있습니다.
씨가 있는데 장사를 하시겠나 들일을 하시겠나 그분도 한이 왜 없겠나. 그러니 노상 울분에 차서 술을 마시고 손장난도 하시고.
내사 천하 없이도 그 꼴을 안 볼기요. 그러면 조가 삼간 싹 불질러 부리고 끝장 볼기요. 함안댁 성님같이 뭐 때문에 그리 살겄소.
함안댁은 자기 자식의 폭력과 도벽을 바로잡고자 매를 들었습니다. 하지만 임이네는 딸 이미가 훔쳐온 것들로 배를 채웠습니다.
보리타작이 있을 때 임이는 어미와 함께 이삭을 주우러 나갔었다. 보리 임자 몰래 보리단 옆에 붙어서서 보리 모개를 분질러 바구니 속에 넣는 것을 보고 임이네는 아이의 머리를 쥐어박았다. 호박을 훔쳐왔을 때도 머리를 쥐어박았다. 그러나 보리든 호박이든 그것은 모두 주린 그들 뱃속으로 들어갔다.
함안댁이 아껴둔 음식들은 늘 자식과 남편 차지가 되었습니다. 맛있게 먹고 싶은 마음이야 있었겠지만 사람도리로서 그런 자기 마음을 자기가 모른 척했을 것입니다. 하지만 왕성한 식성을 가진 임이네에게는 자식과 남편에게 조금치의 음식 양보도 절대 불가한 일이었습니다.
칠성이는 입이 미어지게 밥을 끓어넣는 임이네를 볼 적에 까닭없이 역정을 내곤 했다. 그럴 때면 여느 안악들같이 서럽게 생각지 않는 것이 임이네였다. 눈을 흘기고 입을 비죽거릴 뿐이다. 아이는 마루를 기어다니며 배가 고파 울부짖는다.
빌어묵을 놈의 새끼. 배도 안 고플 긴데 저 지랄을 하네. 이름 많고 새끼한테 뜯기고 정말 못 살겄네.
마루 끝에 가서 걸터앉은 임이네는 침한 말기를 내린다. 아이는 꺼이꺼이 가쁜 숨을 쉬며 젖을 넘긴다.
앗 아야 빌어묵을 자식이고 뭐고 다 귀찮다. 울든지 말든지 배지가 불러심은 처자빠져자라.
잠이 깜빡깜빡 들려던 어린 것이 젖꼭지를 놓치지 않으려고 물었던 모양이다.
임이네는 어린 것에 뺨을 찰싹 친다. 우는 아이를 냅다 밀어 던진다.
함안댁과 임이네의 각각 다른 인간성과 생명력은 어디서 비롯된 것일까요? 이 세상이 자기 먹을 것에만 탐닉하는 생명력으로만 들끓었다면 그 또한 인류를 절멸 위기에 봉착시켰을 수 있습니다. 인류는 이타성을 발휘할 수 있는 문화를 창조하고 번성시킴으로써 인류 진화를 영속시켰을 것입니다. 당시의 유교 문화 역시 사람 사는 세상을 짐승 세계와 달리 만들고자 한 염원의 일환이었을 수 있습니다. 덕행의 모범을 세상에 퍼뜨린 유교 규범이 그 횡포에도 불구하고 무가치한 것만은 아닌 이유가 바로 거기에 있을지 모릅니다. 사실 임이네의 생명력은 몸이 아파도 입맛 줄어드는 법이 없었으니 괴이할 정도입니다. 임이네의 그악스러운 목성에서 끈질긴 생명력의 그 근원을 봅니다. 두만네 딸 선희가 할머니 생신떡을 갖고 온 날 임이네는 감기에 걸려 머리가 지끈거리고 열도 났지만 다른 식구들에게 뒤지지 않을 기세로 먹기에 열중했습니다. 칠성이 살았을 적에 네 식구 모두 똑같이 기를 쓰고 달려들어 떡을 먹었던 것입니다.
칠성이는 말없이 돼지처럼 먹는다. 아이들은 급하게 먹다가 목이 메어 숨을 모아쉬고 눈물까지 글썽였으나 먹는 것만은 멈추지 않았다. 임이네 역시 콧물을 닦아가며 부지런히 씹어 삼킨다. 내 식구 먹을 만큼 충분히 보내온 떡을 제가끔 흉년 만난 들쥐처럼 굶주린 일이 가족처럼 으르렁대기라도 할 듯이 조금이라도 제 입에만 많이 넣으려고 경쟁이다. 내 식구 먹는 소리뿐이다.
임이네와 칠성이 내외간은 수컷과 암컷 그 이상도 이하도 아니었습니다. 바로 그 점이 그들 부부 사이를 견고하게 유지하는 비결이기도 했습니다. 사람의 부부라 할 수 없는 지경이었던 것은 내외간 정이나 의리라곤 티끌만큼도 끼어들 여지가 없었기 때문입니다. 병이 나도 식욕상실을 몰랐던 임이네는 떡 먹은 뒤 밥 한 그릇도 뚝딱 해치우는 칠성이를 최악질 도둑건달이라 칭하며 혼잣말로 투덜거렸습니다.
나도 인혁한테 손톱만치 정도 없지만은 참말이지 서글프고 가스럽다. 내 팔자 기박해서 뜻 맞는 사람 못 만내고 내가 수처녀였다면 저런 남자한테 시집와실까. 이웃의 소문만 안 났어도.
칠성이는 임이네의 음란한 바람기를 애초부터 알았습니다. 그래서 환향기 있는 년이 편했다가는 볼장 다 본다라며 아내를 일꾼처럼 취급했습니다. 그런데 임이네는 자신의 바람기를 전혀 억누르고 싶어하지 않습니다. 임이네는 칠성이보다 용이가 좋습니다. 용이가 좋으니 숨김없이 용이를 향해 눈웃음을 흘리고 꼬리를 치고 싶은 것입니다. 그런 임이네에게 용이를 유혹할 수 있는 절호의 기회가 왔습니다. 한여름 햇볕에 까무스름해진 임이네 얼굴은 반짝반짝 윤이 났고 이뻤습니다. 용이 앞에서 한껏 원초적 생명력을 발산합니다.
칠성이 밭과 용이가 붙이는 밭은 밭둑 하나를 사이에 두고 나란히 붙어 있었다. 임이네는 무를 뽑고 용이는 장에 내가려고 배추를 뽑고 있었다. 이랑을 따라 배추를 뽑고 무를 뽑던 용이와 임이네는 그들의 거리가 차츰 가까워진다. 큰 목청으로 떠들지 않아도 서로의 말이 통할 수 있는 거리에 온 것이다. 임이네는 일손을 놓고 거들떠보지도 않는 야속한 남자를 바라본다. 용이는 일손만 움직이고 임이네는 입덧하던 때를 추억하며 말을 꺼낸다.
작년 봄에 아아가 서는데 우찌나 배추뿌리 생각이 나던지 옆에 두고 안 주는 거멘치로 눈물이 다 날락합디다. 세상에 우리 이미 아베거치 정 없는 사람이 또 있을까. 새끼 밥 한 그릇씩 뚝딱 무고 치우면서 옆 사람이 사 죽든가 말든가 한다는 말이 돼지가 불러서 안 묵지 새끼 선다고 안 먹을까. 그러는 법이 어디 있겠소. 지금 배추뿌리를 본께 그때 일이 생각나누마요.
용이는 낫을 들고 배추뿌리 몇 개를 썩썩 잘랐다.
예, 있소. 지금 실컷 잡사보소.
씨부리는 입을 막기라도 하듯이 임이네 쪽으로 던져준다. 임이네는 기쁜 빛을 감추지 못한다. 그리고 좀 더 다가서듯이 살밥에 비단옷 감고 살아도 정없이는 못 산다며 노골적으로 대담하게 나오는데 그러나 이 용이는 통 관심이 없다. 외간 남자를 보고 제 남편 험담하는 임이네가 곱게 보이지는 않았다. 용이는 일손을 빨리하여 임이네를 피해 앞으로 나가는데 임이네는 기를 쓰고 따라붙는다. 이런 호젓한 기회가 다시 있을 것 같지 않았던 것이다. 결이 고운 무 하나를 골라 낫으로 껍데기를 벗기고 두 쪽으로 나누어 용이 곁으로 다가간다. 목도 축이고 유기도 하라고 권한다. 눈에 가득 띈 애원하는 마음으로.
그런데 그때 칠성이가 나타나고 맙니다. 때맞춰 칠성이가 나타나지 않았다면 연민이 많은 용이와 교태에 노련한 임이네에게 이후 어떤 일이 벌어졌을지 알 수 없습니다.
용이는 멍하니 여자를 쳐다본다. 아무 말 않고 임이네가 건네준 무꼬랑지 쪽을 든다. 이 광경을 칠성이 보았다. 칠성이는 마치 간통이라도 한 현장을 본 것 같이 빈정거렸다. 수작이 보통이 아니라고 하자 용이 얼굴이 파래진다. 임이네는 어느새 무밭으로 건너가서 일을 계속하고 있었다. 당황해하거나 남편의 기색을 살피는 것도 아니었다.
그런데 칠성은 자기 아내 임이네의 교태를 대수롭지 않게 여깁니다. 바로 이 점이 용이의 연민을 불러일으킵니다.
칠성이는 빈정거리기는 했으나 심각하게 강짜를 부리는 것은 아니었다. 임이네는 자기 아낙으로서 아이들의 어머니로서 중요한 존재는 아니었다. 실하고 안팡지고 일 잘하는 일꾼일 따름이다. 논단이나 매춘부와 다를 바가 없었다. 마을에서 임이네만큼 일 잘하는 여자도 드물고 아이 셋을 낳았으면서도 터질 듯 싱싱하고 예쁜 여자도 없다. 용이 마음에 처음으로 임이네에 대한 연민이 일었다.
칠성이가 내외지간인 임이네의 바람기를 예사롭게 바라본다는 것은 놀랍습니다. 임이네를 집안 머슴이나 창녀로 여기며 부부 사이로 지내는 것도 놀랍습니다. 그렇지만 임이네는 기죽지 않습니다. 용이에게 노골적으로 교태를 부릴 수 있는 자기 처지로 삼으면 그뿐인 것입니다. 그러다 보니 용이의 조강지처 강청댁의 위상이 불안해질 수밖에 없습니다. 용이에게 꼬리를 치는 임이네의 생생한 생명력에 강청댁은 어떻게 맞서야 할까요?
용이 모습에 임이네 시선이 갈 때마다 강청댁은 눈에 불을 켰고 염치불문 임이네 앞을 막아서곤 했다. 임이네는 임이네대로 강청댁 심사에 일부러 불을 지르듯 자리를 바꿔가며 웃음기를 머금고 용이를 바라보는 것이었다. 강청댁에게 변하지 않는 것은 임이네에 대한 증오심이다. 불길같이 타는 질투심이다. 어디서든지 임이네를 만나기만 하면 눈에 불을 켰고 마음속으로 그를 갈기갈기 물어뜯었다. 임이네는 헛웃음을 웃으며 남 앞에서 강청댁을 조롱했다. 은근한 쾌감이 있어서 그러는 것이다.
강청댁은 읍내 월선이를 찾아가서는 제 마음껏 행패를 부렸습니다. 강청댁의 막된 폭행은 월선으로 하여금 주막 때문에 못질을 해놓고 떠나가도록 만들었습니다. 그렇지만 임이네에게는 함부로 달려들 수가 없습니다. 임이네 모밭이 약육강식의 세계를 일깨워주기 때문인지도 모릅니다. 임이네가 얼마나 거름을 그악스럽게 퍼넣었는지 무가 터질 듯이 땅 위로 치솟아 있습니다. 그러니 키 작은 강청댁으로서는 억센 기운을 가진 임이네를 감히 섣불리 공격할 수가 없습니다. 임이네가 버거운 상대이고 보니 강청댁은 다만 두만네한테 그 불만을 털어놓을 따름이었습니다.
성님, 속이 상해서 아무래도 임이네 그 제집은 환향기가 있어. 제 서방 두고 나무사나한테 꼬리를 치니 하는 말 아니여. 그년 제 집 앞쪽부터 행실이 성하지는 않으실기요. 뭐 때문에 늙은 칠성이한테 왔겠소. 손가락도 없는 뱅신한테 왔거느냐 말이여.
노심초사하던 강청댁은 임이네가 야간도주를 하는 바람에 한시름 놓게 되었습니다. 그렇지만 삼 년 만에 마을로 되돌아온 임이네의 생명력에 강청댁은 속수무책으로 치이고 말았습니다. 울분 속에 죽게 된 강청댁에 이어 앞으로 임이네 생명력은 누구를 겨냥해 돌진하게 될까요? 젊은 날의 임이네 교태는 나이 들어가면서 탐욕으로 변질됩니다. 그건 당연한 수순일 듯합니다. 임이네의 억척스러운 생명력과 탐욕은 장차 용이를 괴롭히고 자식도 괴롭히고 임이네 자신까지도 괴롭히게 될 것입니다. 생명력은 아름답지만 지나친 생명력은 그 주변에 해악을 끼치게 된다는 사실을 실감하면서 책맛보기를 접습니다. 이만 책맛보기를 마칩니다. 지금까지 리틀도서관 매주 한 권 휴먼터치 황진이었습니다. 책맛보기는 그저 제가 경험한 책, 사람, 세상 이야기일 뿐입니다. 이야기하다 보면 사람이 덜 된 저 자신을 즐겁게 발견하게 됩니다.